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천팔 학년도 유월 고삼 모의평가 나형 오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상수가 있습니다. 상수 A와 B에 대하여 요 A라는 요 놈이 A라는 요 놈이 자, A제곱은 A이고 이건 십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일단 A제곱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일 A, B, E 이렇게 될 것이고 마이너스 일 A, B, E 이렇게 A제곱을 쓸 거야 그냥. 그리고 A라고 했으니까 선생님이 비교를 하겠다는 거예요. 그럼 여기에서 그러면 요 두 놈을 곱해주고 딴, 딴 곱했습니다. 곱하고 나난 이렇게 빠밤. 그럼 얼마가 된다? 일 에이비 마이너스 A 이비. 자, 마이너스 B 이비가 되는 거니까 자, 뚜루. 지금 선생님이 어, 잠깐 무슨 생각하고 있었냐면요. 어, 여기에서 마이너스 해가지고 어, 이 뒤에 거 계산을 어, 그냥 바보짓 했어. 자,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풀었을까? 좀 재미없네요. 자, 쏘리합니다. 일 에이비고 마이너스 A, 이 에이. 이거 잘 쏘리합니다. 너 A야. 마이너스 B, 이 비, 너 B야. 에이비 그리고 사. 그러면 에이비 사 이렇게 된 거예요. 이것이 바로 A제곱을 계산한 건데 요 놈이 A와 같아지더라. 이렇게. 그럼 비교를 하는 거예요. 어, 선생님 에이에이, 비비는 같은데 그러면 일 플러스 에이비가 마이너스 일 요렇게 만들어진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선생님 에이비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뭐 이거 두 개 비교하더라도 에이비가 마이너스 이라는 건 똑같잖아. 그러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이건데 나나나나 나와 있잖아. 마치 짠 것처럼. 너는 십, 너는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. 그래서 이 값은 얼마가 되겠다? 네, 육이라는 값으로. 자, 혹시라도 혹시라도 여러분들 이거 A로 묶어서 인수분해 할 생각하면 안 되네 진짜. 부탁합니다. 여기서 그런 계산들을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. 행렬에서는. 자, 이거 아니야. 알죠? 묶어서. 네, 그건 당연히 알 거라 생각하면서. 그래서 어, 조금 조심스럽게 실제로 저런 계산들은 하나하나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.